자, 안녕하세요. 확률을 배우기 앞서서 1강은 기본 용어를 좀 정리하고 갑시다. 아무래도 이 확률부터는 이제 생소한 그 한국말이지만은 생소한 단어들이 많이 나오고 이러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수학 공부를 하실 때 이런 용어 자체를 조금 알고 있어야 그 문제가 쉽게 이해가 되잖아요. 첫 번째 보면 바로 알 수 있죠. 뭐 시행 보세요. 시행한다. 물론 우리가 한국말로 우리 말을 할 때 시행 많이 한다, 시행 많이 한다 이러는데 약간 좀 비슷할 수도 있는데, 여기 우리 수학에서는 같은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는 실험이나 관찰할 때 이 관찰하는 것 이 자체를 시행이랍니다. 이건 또 원인이라 그러죠. 원인입니다. 자, 1번 같은 경우에는 그거죠. 같은 이제 주사위를 반복해서 던지는 거예요. 반복해서 던지는 것을 관찰하는 거예요. 관찰한다. 이게 바로 뭐라고? 시행이라고요. 이제 이해되죠? 이게 시행이 됩니다. 이게 바로 또 원인이 되는 겁니다. 자, 원인이 있으면은 뭐가 있죠? 결과가 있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 표본 공간이라 나와 있는데, 이 표본 공간은 뭐냐면은 이제 주사위를 예를 들게 되면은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눈, 그죠? 즉 여기서 어떤 시행에서, 자, 시행, 주사위를 던지죠. 반복해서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눈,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가능한 시행에서 어떤 시행, 이때는 이제 주사위로 합시다. 어떤 시행을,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에서 나오는 모든 눈에 나오는 모든 눈의 수를 원소로 가진다. 원소를 가지는 이 집합. 그렇죠? 1, 2, 3, 4, 5, 6이잖아요. 이 전체 집합. 요거를 우리 S를 합시다. 이때 이 S를 모든 원소를 가지는 집합, 이 S를 표본 공간이라 합니다. S는 이때는 1, 2, 3, 4, 5, 6 이렇게 되죠. 자, 이게 표본 공간이라고 또 다른 말로 표본 집합이라고 합니다. 표본 공간 또는 표본 집합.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표본 공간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이렇게 다 이렇게 용어가 좀 생소하죠, 그죠? 지금 잘 사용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럴 때 이제 사건을 보게 되면은 사건이 나오죠, 드디어. 사건은 뭐냐면은 이제부터 무슨 사건이 일어난다, 뭐 예사건이 어떻다, 뭐 이런 많이 나오는데, 이때 우리 사건은 뭐냐면은 표본 공간의 부분집합을 말합니다.
그러면 이 S 같은 경우에는 S의 부분집합을 말하겠죠. 그죠? 부분집합이죠. 뭐 있죠? S의 부분집합이라면 개수로는 따진다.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6제곱이 되죠. 굉장히 많죠. 그죠? 1, 하나의 원소를 가진 거 1, 뭐 예를 들면은 1, 2 이렇게, 그죠? 또 뭐 두 개의 원소를 가지는 거 집합 3, 이런 게 전부 다 뭐라고? 계속 이래갖고 2의 6제곱 이 경우는 표본 공간, 표본 집합이 1, 2, 3, 4, 5, 6, 1 원소를 가질 때는 2의 6제곱 64개, 그죠? 이것들이 전부 다 사건이 됩니다. 사건이 되는 거예요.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 됐습니까? 그리고 이걸 갖다가 사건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볼까요? 또 이게 사건이라는 거를 우리가 이제 요런 거 많이 하죠. 예를 들면은 사건에 이제 보면은 2, 4, 6. 자, 이렇게 되면은 뭐라 할 수 있겠어요? 짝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라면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짝수 나왔으면 우리 홀수 많이 하잖아. 이렇게 1, 3, 5. 자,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뭐? 홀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전부 다 우리 S의 부분집합이죠. 부분집합. 좀 다른 것도 해볼까요? 하나 더. 많이 하는 게 또 있죠. 1, 2, 4 뭐 이런 거. 이게 뭡니까 이거? 4의 약수가 나오는 사건이래죠. 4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 뭐 이렇게 4의 약수 1, 2, 4, 1, 2, 4가 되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걸 전부 다 뭐라고? 사건이라고 합니다. 사건이라죠. 자, 4. 근원 사건. 자, 이것도 생소하죠. 이 뭡니까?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기본적인 사건. 자, 이게 더 피부에 와닿죠. 그래서 집합 부분을 좀 열심히 해야 됐다는 생각이 들죠.
1학년 2학기 때 배우는 집합 구조. 이 뭐라 해놨습니까? 원소의 개수가 한 개. 아, 이라면 아, 근원 사건이 뭔지 딱 와닿잖아요. 그죠? 주사위를 던졌을 때 1을 원소로 가지는 집합. 어떻게 되죠? 요렇게 되죠. 부분 집합이고, 그죠? 사건은 사건인데, 근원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하나를. 요렇게 근원 사건들이네. 1을 원소로 가진다. 이렇게 원소를 하나를 가지는 걸 근원 사건. 됐습니까? 이제 근원 사건이 뭔지 알겠죠? 그러면 3, 4, 5, 6 또 있죠, 그죠? 이렇게 3, 뭐 이런 식으로 4 이렇게 됩니다. 원소를 하나 가진다. 그걸 근원 사건이라고. 자, 그에 반해서 전사건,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 자, 집합, 부분 집합 중에서 자기 자신인 거 있죠. 자기 자신인 거. 자신. 자, 1, 2, 3, 4, 5, 6. 저 S에서 이제 보고 하는 겁니다. 이거. 위에 있는 S 중에서 부분 집합 중 자기 자신인 부분 집합. 이거 있잖아요. 이걸 뭐라고? 이것이 바로 전사건이 됩니다. 전사건이 되고, 이것도 죠. 표본과 공간 자신의 집합. 이렇게도 말해야 되고, 주사위를 던졌을 때 자연수가 나오는 A라는 사건이라면은 무조건 자연수 나오잖아요. 무조건 자연수 나오죠. 여기 보면은 던졌다면 무조건 1, 2, 3, 4, 5, 6 좀 더 자연수가 나오죠. 나옴으로 사건의 전체 집합을 원소로 가지게 되죠. 그죠? 전사건이 됩니다. 그죠? 1, 2, 3, 4, 5, 6 다 포함되잖아요. 그죠? 이게 전사건이 되는 겁니다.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이죠. 그에 반해서 공사건, 뭐 일어났습니까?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사건. 이거 집합에서는 공집합. 됐죠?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음의 정수가 나오는, 이렇게 하면 어찌 됩니까? B라는 사건이 있으면 이거는 절대로 나올 수 없죠. 음의 정수는 이거 갖다가 공사건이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7번 합사건, 곱사건에 대해서 좀 알아봅시다. 자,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합집합, 뭐 이렇게 교집합, 눈에 있죠. 합집합 A 또는 합사건, 뭐 유사합니다. 그죠? B가 일어나는 사건. 곱사건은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 자, 이거 예를 들면 또 주사위가 제일 좋죠. 한 개의 주사위를 이를 던지는 시행에서 자, 홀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
사건을 A라 합시다. 자, 요렇게 이제 점점 익숙해지기 시작합니다. 그죠? 열어놓고 4의 이상의, 4 이상의 눈, 4의 이상의 눈, 4 이상의 눈, 이렇게 합니다. 4 이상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B라 하면은, 자, A는 어떻게 되죠? A 같은 경우에는, 자, 집합으로 나타내 봅시다. A는 홀수 눈이 나오는 사건이니까 1, 3, 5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B는 4 이상의 눈이니까 4, 5, 6이 됩니다. 그렇죠? 자, 벤 다이어그램으로 또 나타내 보면은, 자, 종합적입니다. 그죠? 다 배웁니다. 이렇게 다시 합니다. 했을 때, A 돼 있고, 그 다음에 B 돼 있고, 지금 1, 3, 5, 5, 5 있고, 그 다음에 이게 1, 3, 4, 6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합사건 A 합집합 B와 같다는 게 홀수 눈 또는 그 다음에 4 이상의 눈이니까 합사건을 나타내면 어떻게 나타낸다고? 저걸 합친다 생각하면 되죠. 그죠? A 합집합 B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 적어보면 합사건이라면은 1, 그 다음에 3, 4, 5, 6 이렇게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곱사건. 곱사건은 동시에 일어나는 거 뭐 있습니까? 5죠. 그래서 곱사건 하면 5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됐죠? 이제 이 무슨 뜻인지 딱 분간이 돼야죠. 그게 이제 배반 사건을 이제 하게 되는데, 배반 사건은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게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A 교집합 B 하면은 공집합이 일어나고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이런 예를 들 수 있죠. 뭐 예를 들면은 주사위 한 개를 던지는 시행에서, 그죠? 한 개 시행입니다. 예를 들은 거죠. 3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거. 3의 약수의 눈이면은 1하고 3이죠. 그 다음에 이거를 A를 합시다. 자, B는 뭐냐면은 짝수. 짝수를 합시다. 짝수는 2, 4, 6이죠. 자, 이래 되면은 3의 배수, 3의 약수이면서 짝수가 일어나는 사건을 물어보면은 일어나는 게 있습니까? 서로. 그죠? 서로 이럴 때 동시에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죠? A와 B가. 그죠? 3의 약수도 되고 짝수도 되고 없잖아요. 자, 이런 걸 뭐라고? 일어나지 않을 때 이런 걸 갖다가 배반 사건이랍니다.
그리고 A 교집합 B 이렇게 나타내면은 공집합 이렇게 말을 하고, 됐습니까? 이거 공집합이죠. 자, 그리고 또 다르게 하면 또 뭐 있죠? 다른 말로 하면 이 서로소라는 개념도 있죠. 자, 이런 용어도 딱 들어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개념. 자, 10번. 여사건. 여집합 A가 일어나지 않는 사건. 자, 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는 우리 어떻게 알 수 있죠? 요 A가 일어난다 이랬을 때 만약에 홀수 이 A를 예를 들게요. 1, A는 1, 3, 5가 있잖아요. 그럼 S가 있으면은 여사건 하면 어찌 되죠? 여사건은 A의 여사건은 이렇게 되겠죠. A의 여집합 이렇게 되잖아요. A 여집합하면 어떻게 되죠? 2하고 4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됐습니까? 이렇게 여사건으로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러므로 그죠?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요 경우를 봤을 때, 그죠? 이게 지금 홀수가 나오는 사건이잖아요. 그죠? 그럼 홀수가 나오지 않는 사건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대충 그 기본 용어를 정의를 하였고 배웠는데, 지금 우리가 이거 좀 배반 사건 이런 거는 좀 잘 아셔야 됩니다. 그죠? 배반 사건하고 약간 좀 헷갈리죠. 그죠? 여사건하고, 그죠? 그죠? 특히 배반 사건 같은 경우에 배반한다 뭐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외우고 있는 게 좋아요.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그죠? 그리고 A 교집합 B는 공집합이다. 자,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강의에 2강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